맞다, 그치? 모녀당.
모녀당. 부모님한테 가서 한잔하고 모녀당 먹은 적 있어?
아, 아니에요. <laughs> 귀여워요. <laughs> 귀엽다, 진짜.
금방 나오면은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거려요.
대박.
근데 좀 있으면 식으면서 윤기가 사라져요.
어머. 네. 우와. 난 이거 먹을 거야. 바닐라 까눌레. 기본.
기본이 항상 제일 맛있지.
기본이거든.
근데 얼그레이고 salt도 맛있어요.
그래요?
네.
그럼 얼그레이도 먹어보자. <laughs>
진주 모양도 초코예요.
아, 진짜요?
초코바다. 네.
여기 진주 같은 것도요?
네, 그것도 초코바다.
진짜 예쁘다.
얘도 초코래. 옆에 완전 팥이야. <laughs> 아, 조리퐁이야, 이거.
네, 조리퐁이 약간 커피 맛 나면서 보면 왜
맞아요.
아, 네.
커피 빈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안에 크림은 커피 크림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거 진주 초코 다쿠아즈 하나랑요. 그리고 바닐라랑 얼그레이 까눌레 하나씩 부탁드려요.
바닐라 얼그레이 까눌레 하나씩.
네. 이거 신기하다. 마르코폴로? 중국 티베트의 꽃향과 과일향이 어우러진 차지.
티베깅. 응, 티 같아.
저희 그럼 마르코폴로 따뜻한 거 하나랑,
네, 마르코폴로 따뜻한
네, 그리고 따뜻한 카페라떼요.
따뜻한 카페라떼.
네. 커피 가격이 비싸지 않아. 카페라떼 3,000원, 앙버터 3,600원, 다쿠아즈 3,500원, 마르코폴로 차 4,500원에서 14,600원 나왔습니다. 까눌레 먹어야 되는데 까눌레가 좀 식어야 더 식대요. 까눌레가 저는 되게 촉촉한 건 줄 알았는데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약간 쫄깃한 식감이거든요. 그래서 까눌레가 좀 식을 때까지 냅뒀다가 이따가 먹어봐요.
귀여워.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다쿠아즈. 응? 딱딱할 줄 알았거든?
어.
근데 하나도 안 딱딱하고 그냥 소복하고 들어가.
아, 진짜?
맛있어. 그렇게 심하게 안 달아. 다크초코라 그러셨잖아. 그래서 그지?
진짜다. 진주 먹는 도.
아까 그 진주 과자일 줄 몰랐어.
나도 그 진주 모양 크림일 줄 알았지.
아니 그냥 초콜릿일 줄 알았어. 근데 뭔가 바삭.
아,
맛있다. 그거 같아. 그 베라에 엄마를 먹인 과자 씹은 기분이야.
응. 아,
맛있다, 맛있다. 라떼. 아, 따뜻한 거 시키길 잘한 것 같아. 난 디저트가 다니까 좀 안 단 음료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거든. 아, 커피도 맛있네요. 이런 맛이구나. 다쿠아즈. 나 이 차 진짜 너무 궁금했어. 이름이 뭐였지? 마르코 폴로? 무슨 탐험가 이름 같다. 마르코 폴로. 향 진짜 좋다. 오, 향 진짜 좋은데? 향을 마시는 기분이야.
맞아.
오, 향기로워. 나 이제는 앙버터를 먹어봐야지. 진짜 커. 아니, 진짜 커.
넌 먹을 수 있어.
먹어야지. 내가 잘라줄게.
좋습니다. 앙금과 버터의 향이.
누르고, 얘 튀어나오는 거 봐.
앙버터. 좋아.
눌렀더니 이렇게 튀어나왔어. 샌드위치처럼. <laughs> 가져가 볼래? <laughs> 그렇게? 웃어질 텐데 그러면?
아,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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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내려놔 내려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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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됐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어머, 떡이야? 어잉? 이게 뭐지?
다시 한번
어잉?
아름답게 잘렸어.
오빠 너무 가까워. <laughs> 내가 할게. <laughs> 단면은 이렇습니다. 앙버터. 왜 이름이 앙버터지? 이렇게
앙 하고 먹으니까.
앙 하고 먹으니까?
아니.
나는 버터를 얘네가 앙 하고 가지고 있어서 앙버터인 줄 알아.
아, 진짜? 그냥 팥 앙금이랑 버터라서 앙버터 아니야? 천재적이야.
그거다.
지니어스.
먹어볼게요. 나 사실 내 돈 주고 앙버터 사 먹은 게 처음이거든.
음.
어머, 너무 맛있는데? 나 버터가 씹힐 줄 알았어. 녹네 바로?
아, 진짜? 버터는 아니야?
와, 대박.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버터를 통째로 넣을 생각을? 이상하다.
왜?
신기한 맛이야. 그래서 이거 한창 유행했을 때도 안 먹어봤었거든.
아, 이게 유행했었어. 대중과
나보다 더 심해.
대중과 안드로메다급으로 멀리 떨어진 사람.
유행했었어, 이게.
음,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얘가 약간 버터가 통째로 들어있으니까 약간 느끼하거든?
맞아.
근데 커피의 이 쌉쌀함이 그 느끼함을 잡아주네. 그리고 배불러.
뭐 먹고 왔어?
한 입씩 맛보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혼자 오면은 다 못 먹어보니까 여긴 친구랑 오세요. 근데 진짜 맛있게 먹는 사람들 있잖아. 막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면 막
면치기 하고 그냥.
나는 면도 이렇게 뚝, 뚝 소리 나는 거 싫어가지고 이렇게 뚝, 뚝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
아, 진짜? 이제 막 나는 맛있게 먹는 건데 댓글에서 이제 막 view가 많아지다 보면은 저급하다, 예절이 없다 막 이러지.
어. 음, 음,
그러면 이제 막 대변인들이 나와. 대변인들이 나와. 네가 한국을 몰라서 그런다.
음.
한국은 테이블에서 소리를 내서 먹는 게 예의다.
예, 예의까지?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막 둘이 막 싸우는 거야. 둘이 싸우다가 서로 공격하다가 이제 변호인이 마지막에 어떻게 갔냐면, 근데 그게 약간 배대시 됐어.
아, 어,
애들이 추천 많이 해줘서 막 엄청 길게 막 예로부터 한국 음식 예를 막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음식이 정말 맛있을 때는 <laughs> 첩첩 소리를 주방장한테까지 들려줘서 그걸로 감사를 표한대.
어. 어느 나라 사람이?
영어였어.
This is Korean culture manner 막 이러면서 chewing sound 이러면서 나도 몰랐어.
아, 몰랐네. 아, 우리도 몰랐네.
그래서 댓글이 많이 달리면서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 우리 노력하자. <laughs> 근데 보내주는 거야, 쩝쩝 소리를? 웃기다. 이게 베스트 댓글 됐어?
그 추천 많이 받았어.
까눌레 등장.
얘들아 나와봐. 까놀레님 오셨다.
까눌레 3인방. 얘가 얼그레이, 이게 바닐라 기본, 이게 salty 카라멜이에요. 귀여워. 딱딱해.
대박. 얼마나 힘이 없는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 가운데를, 가운데가 들어가네. 가운데만.
가운데 만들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땀나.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한번 공략하니까 쫙 갈라지네.
좋은데?
수박가지처럼.
아, 대박.
맛있겠다. 소리 죽임.
어머, 먹어봐.
좋아.
맛있어.
대박이다.
약간 탕후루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인데? 겉에가 되게 바삭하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굽지?
이 극적인 바삭함과 속의 쫄깃함이 되게 잘 어울린다.
내가 얼그레이 되게 좋아하거든.
아,
이런 장식도 너무 예쁘다. 얼그레이. 응? 우와, 대박이야.
음,
이거 밀크티 먹는 것 같아요.
진짜?
응, 그냥 이 디저트에 누가 밀크티 쏟은 것 같아.
우와.
이거 밀크티 좋아하는 사람이 먹으면 진짜 환장할 것 같아요. 먹어봐. 밀크티 좋아해?
응.
음.
그냥 밀크티 맛이지.
오, 신기하다.
그지?
음.
진짜 그냥 얼그레이인데? 내가 얼그레이 좋아해서 얼그레이 마카롱도 많이 먹어봤는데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얼그레이 향이 <laughs> 제일 많이 나.
음.
Salty 캐러멜. 세 개 먹어봤잖아.
음.
난 사실 바닐라 까눌레가 제일 기대했거든? 제일 기본이기도 하고 베이직하고.
음. 음.
그래서 바닐라가 제일 좋았는데 바닐라를 먹은 다음에 얼그레이 먹었잖아. 근데 얼그레이가 너무 맛있는 거야.
음.
그래서 맛있네 했는데 마지막으로 salty 먹었잖아.
아,
근데 나 얘가 제일 맛있어.
그치. 난 처음부터 얘가 제일일 거라고 생각했어.
와, salty 캐러멜 진짜 맛있는데?
원래 단맛과 짠맛은 약간 상반되는 맛인데 그래도 맛있어.
너무 잘 어울려. 뭐 말하려고 했냐면은 이게 무슨 맛 같냐면은 그 사탕 알아? 그 안에 우유 맛, 버터 맛, 약간 버터 맛 이렇게 한 <laughs> 세네 가지 정도 사탕인데 빨간색 박지, 뭐 금박지, 은박지, 파란 박지에서 약간 할아버지 얼굴 이렇게 할아버지 얼굴 맞나?
음. 아, 아, 너 이름이 생각 안 나서 묘사하는 거야, 지금?
그런 사탕 있어.
땅콩 캐러멜. 땅콩 카라멜.
아니 그 사탕 <laughs> 아니 그 사탕 몰라?
그거, 아, 사탕이야, 그거?
사탕 아니 그 사탕인데 아니 아니야 캔디야.
쫀득쫀득하잖아.
완전 캔디류.
아, <laughs>
<laughs> 자신만만하게 종이에 쌓여 있다고.
이렇게 쌓여있는 거. 그거 땅콩 카라멜, 땅콩 맛 나고, 카라멜 맛 나고. 안 그래요, 여러분들? 캠장 가서 두더지도 좀 잡고.
근데 지금 당을 너무 많이 먹었잖아. 지금 당도 이만큼인데 카페인까지 올라와가지고 나 지금 약간 정신을 못 차리겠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잘 먹었습니다.
음.
짤막 짤막. 난 꼭 이렇게 잘 먹거나 맛있으면 박수가 나오더라.
아, 진짜?
근데 영상을 보잖아. 자꾸 박수를 쳐.
좋은 거야.